안녕하세요. 부산 다둥이맘 부둥부둥 부둥맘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 사주에서의 여덟 글자 외에 숨겨진 글자에 대해 소개해드리고 그 비밀 글자를 통해 우리 아이에게 어울리는 직업 적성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명리학의 기본 이해가 없더라도 너무나 쉽고 간단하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자녀 분석에 도움되실 만한 팁을 지금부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좀 더 쉽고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가 주로 저희 아이들을 분석하기 위해 사용하고 있는 만세력 어플을 설치하신 후 함께 영상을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부둥맘의 사주 여덟 글자입니다. 여덟 글자는 한 사람을 나타내는 바코드와 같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왼쪽에서 두 번째 자기 글자가 무엇인지에 따라 기본적인 성향을 알 수 있고, 여덟 글자 중 동일 글자가 몇 개가 있는지 또는 없는지, 또는 글자의 색에 따라서 색채 심리와 엮어서 성향과 진로를 확인하실 수 있다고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어요. 또 한 영상에서는 병, 양, 장생, 쇠라는 글자가 보이는 위치, 즉 한 사람의 일생을 나타내는 십이운성을 통해서도 성향을 알아보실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었고요. 오늘은 여덟 글자 아래에 보이는 숨겨진 비밀 글자에 대해 처음 말씀드리고자 해요. 십이운성 위에 위치한 여러 글자들 보이시나요? 이 글자들은 지장간이라고 합니다. 지장간은 땅속에 숨어있는 글자로 마치 땅속에 숨겨진 지하자원처럼 잠재된, 즉 드러나지 않은 성향, 직업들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지장간의 글자들을 통해서 우리 아이에게 어울리는 직업 적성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왼쪽에서 세 번째 줄 라인을 기점으로 대응되는 지장간 글자를 확인합니다. 부둥맘은 편인, 두 번째는 비어 있으며 세 번째는 정인이라고 되어 있네요. 직업을 나타내는 글자는 바로 지장간에서 두 번째 글자입니다.
그런데 부둥맘은 두 번째가 비어 있다고 했죠? 그런 경우에는 세 번째 글자를 보시면 됩니다. 정인이라는 글자가 부둥맘의 직업, 적성, 사회활동을 보여주는데요. 정인은 문과, 이과 중 문과 성향에 해당하며 가르치는 직업, 연구하고 문서를 다루는 직업, 지식을 이용한 직업, 자격증을 가지는 직업, 교사, 강사, 상담가, 학자, 공무원입니다. 현재 부둥맘은 교육 분야의 학문을 닦고 있고 앞으로 강의 콘텐츠의 개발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일 예정이라 신기하게도 맞아떨어지네요. 첫 번째로 문과, 이과 성향으로 분류하는 방법은 직업을 나타내는 지장간 두 번째 글자가 식신, 편재, 정관, 편관, 정인인 경우 문과, 정재, 편인, 상관인 경우는 이과 성향으로 우리 아이를 분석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대응되는 직업 적성은 부둥맘의 직업 글자인 정인을 제외한 아홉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와 배우자, 우리 아이는 어떤 글자인지 빠르게 찾아보신 후 찬찬히 대입하여 영상을 보시길 바랍니다. 지장간의 두 번째 글자가 편인인 경우 학문과 기술을 함께 겸하며 독창적인 직업, 작가, 평론가, 건축가, 발명가, 연예인, 특수전문직인 약사, 한의사입니다. 비견인 경우 독립적이며 자신의 주체성이 필요한 직업, 정치인, 운동선수, 자영업, 프리랜서, 사업가, 변호사입니다. 겁재인 경우 도전적이며 성취욕이 필요한 직업, 요식업, 부동산, 중개업, 스포츠, 임대업, 의사, 검경찰, 신문방송 계열입니다. 식신의 경우 연구, 타인의 이해, 자신을 수련하는 직업, 기술, 연구 분야, 교사, 언론, 종교계통, 사회복지사, 서비스업, 외교통역입니다. 상관의 경우 표현력이나 아이디어가 필요한 직업, 연예인, 스포츠, 디자인, 변호사, 정치인, 과학자, 영업직입니다. 정재의 경우 계산적이며 논리성이 필요한 직업, 세무회계, 건축, 금융업, 부동산 관련업, 일반 기업체 직원입니다. 편재의 경우 수리력, 가치 판단, 투기성과 관련된 직업, 경제계통, 전문경영인, 금융업, 무역, 유통업, 투자업, 교통운송업, 사업가입니다.
정관의 경우 규범적이며 합리성이 필요한 직업, 공무원, 은행원, 안정적인 직장의 직원, 행정업, 법조계입니다. 편관의 경우에는 권력, 권위적이며 행동력이 필요한 직업, 군인, 경찰, 검찰, 의학계열, 공직자, 기업 씨이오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아이 사주의 여덟 글자 아래에 보이는 숨겨진 비밀 글자 지장간을 통해서 자녀의 직업 적성에 대해 알아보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늘 꿈이 바뀌는 우리 아이, 문과가 맞을지 이과가 맞을지, 어떤 직업 적성으로 나아가는 게 맞는지 고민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아이를 잘 알고 아이의 건강한 성장을 도울 수 있는 부둥맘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부둥부둥 부둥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보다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